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아주 흥미로운 자료, 몽테스키외의 법의 정신 발췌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걸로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법의 정신, 정말 방대한 저작이죠.
맞습니다. 이게 법의 정신 한국어판의 핵심 내용 일부인데요. 오늘 저희 목표는 이걸 단순히 요약하는 걸 넘어서요. 18세기 사상가 몽테스키외가 법, 정부, 사회, 심지어 뭐 기후 같은 요소들까지 어떻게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으로 봤는지 그 정신의 실체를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까지 연결해보면 좋겠네요.
네, 바로 그거죠. 몽테스키외 본인도 이거 쓰는데 20년 걸렸다고 했으니까요. 그 깊이가 상당할 텐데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보시죠.
좋습니다.
자, 몽테스키외의 가장 기본적인 생각부터 짚어볼까요? 법이라는 게 그냥 뭐랄까 통치자가 야 이거 법이야 한다고 그냥 뚝딱 생기는 게 아니다 이 말씀이시죠.
네, 정확합니다. 그게 아주 중요한 출발점이에요. 몽테스키외는 법을 사물의 본성에서 유래하는 필연적인 관계라고 봤거든요.
사물의 본성이요. 좀 어렵게 들리는데요.
그렇죠. 여기서 사물의 본성이라는 게 굉장히 넓은 개념입니다. 그냥 정부 형태뿐만 아니라 그 사회의 기후, 토양, 사람들의 기질, 관습, 종교, 경제활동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사회를 이루는 거의 모든 것이군요.
네, 거의 모든 요소예요. 이런 것들이 다 얽히고 설켜서 각 사회만의 고유한 정신, 그 l'esprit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래서 좋은 법이란 바로 이 정신을 잘 반영해야 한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법 뒤에는 그 사회의 어떤 DNA 같은 정신이 있다는 거군요. 아, 이거 정말 흥미로운 접근인데요. 그럼 그가 법을 어떻게 나누고 분석했는지 그 부분도 좀 더 볼까요? 자연법, 실정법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크게 둘로 나눴어요. 우선 인간이 사회를 이루기 전, 그러니까 자연 상태에서도 존재하는 보편적인 자연법이 있다고 봤습니다.
자연법이요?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평화를 추구하는 거, 배고픔을 해결하려는 거, 또 이성에게 끌리는 거, 그리고 혼자 살기보다는 같이 살려는 어떤 사회성의 욕구 같은 거요. 아주 기본적인 거죠.
네네.
그리고 인간이 사회를 이루면서 만든 구체적인 법이 바로 실정법인데요. 이것도 세 가지로 나눴어요. 국가 간의 법인 국제법, 통치자와 국민 간의 법인 정치법, 그리고 국민들 사이의 법인 시민법으로요.
아, 그렇게 분류했군요. 이 구분이 왜 중요하다고 보셨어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실정법이라는 게 아무리 현실에 맞춰서 만든다 해도 이 근본적인 자연법의 원리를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다고 봤기 때문이에요. 일종의 제약 같은 거죠. 실정법이 지켜야 할 최소한의 선이라고 할까요?
알겠습니다. 법은 그 사회의 맥락, 정신 속에서 이해해야 하고 또 자연법이라는 보편적 원리도 고려해야 한다. 자, 그럼 이제 몽테스키외 하면 가장 유명한 부분이죠. 정부 형태 분석으로 넘어가 보죠. 공화정, 군주정, 전제정. 근데 이 분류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정부를 세 가지, 그러니까 공화정, 이건 또 민주정이랑 귀족정으로 나뉘고요. 군주정, 전제정, 이렇게 나눈 것 자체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각 정부 형태의 본성과 원리를 구분했다는 점입니다.
본성과 원리요. 그게 뭔가요?
본성은 그 정부의 구조적인 특징이에요. 뭐랄까 누가 권력을 쥐고 어떻게 시스템이 돌아가는가 하는 하드웨어 같은 거죠.
아, 하드웨어. 그럼 원리는요?
원리는 그 정부를 실제로 움직이게 하는 인간적인 동력이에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소프트웨어 혹은 뭐 엔진의 연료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구조와 동력. 그렇게 나누니까 확 와닿는데요. 그럼 이 원리라는 게 없으면 아무리 구조가 좋아도 제대로 안 돌아간다? 뭐 이런 뜻인가요?
바로 그겁니다. 이 원리가 부패하면 정부는 반드시 쇠퇴한다고 봤어요. 아주 중요하게 본 거죠.
그렇군요. 그럼 하나씩 좀 자세히 볼까요? 먼저 공화정 중에서도 민주정부터요.
네, 민주정. 본성은 주권이 전체 인민에게 있다는 거죠. 그럼 이걸 움직이는 원리는 뭘까요? 몽테스키외는 이걸 덕성, virtue라고 봤습니다.
덕성. 아, 이거 좀 이상적인 느낌인데요. 어떤 의미의 덕성인가요? 착하게 살자 뭐 이런 건가요?
하하, 뭐 그런 개인적인 착함이라기보다는요, 공적인 덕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화국 자체에 대한 사랑, 그리고 평등에 대한 사랑, 또 검소함에 대한 사랑 같은 거요.
아, 공동체를 생각하는 마음이군요.
네, 내 개인의 이익보다는 공동체의 이익을 앞세우고 스스로 법을 지키고 사치보다는 절제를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죠. 이런 시민 정신이 없으면 민주정은 유지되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이 중요하다고 본 거군요.
맞습니다. 특히 민주정에서는 교육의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고 봤어요. 어릴 때부터 가정과 학교에서 이런 공화주의적 덕성을 가르쳐야 한다고 주장했죠. 뭐 고대 스파르타의 리쿠그르구스 교육 같은 걸 예로 들기도 했고요.
법도 그럼 그런 방향으로 만들어져야겠네요.
당연하죠. 이런 덕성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법 자체도 평등, 예를 들어 토지 분배를 제한한다든지 상속을 제한한다든지 하는 식으로요. 그리고 검약, 사치금지법 같은 걸 통해서 사치를 막고 절제를 장려해야 한다고 봤습니다. 솔론의 개혁이나 로마의 토지 분배 시도 같은 거를 긍정적으로 본 거죠.
시민들의 자발적인 헌신과 절제, 이게 민주정의 핵심 동력이군요. 그럼 같은 공화정이지만 귀족정은 좀 다른가요? 소수의 귀족이 다스리는 거잖아요.
네, 귀족정의 본성은 소수의 귀족 집단이 주권을 갖는 것이죠. 그래서 원리는 민주정의 덕성보다는 한 단계 낮다고 할 수 있는 절제, moderation입니다.
절제요?
네, 귀족들이 자신들의 권력을 남용하지 않고 스스로를 제어하는 능력, 그리고 다른 귀족들과의 관계에서 조화를 이루고 또 평민들을 너무 심하게 억압하지 않으려는 그런 자제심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 지배층 스스로 브레이크를 거는 능력이군요.
그렇죠. 민주정처럼 뜨거운 시민정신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지배층 스스로의 냉철한 절제가 없으면 귀족정은 금방 타락하기 쉽다고 본 거죠.
그렇군요. 자, 다음은 군주정인데요. 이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루이 14세 같은 절대왕정과는 좀 다른 느낌이던데요.
네. 몽테스키외가 이상적으로 본 군주정은 군주 혼자 모든 걸 마음대로 하는 그런 체제가 아니에요. 군주가 있긴 하지만 정해진 기본법에 따라 통치하고요. 결정적으로 군주와 인민 사이에 중간 권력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중간 권력이요? 그게 뭐죠?
예를 들면 귀족, 성직자, 또 도시의 자치권 같은 것들이죠. 이런 세력들이 군주의 권력을 견제하고 또 완충하는 역할을 한다고 봤어요.
아, 견제장치가 있는 군주정이군요. 그럼 이 군주정의 원리는 뭔가요?
바로 명예, 언어.
명예라. 이것도 좀 추상적인데요. 아까 말한 덕성과는 어떻게 다른 건가요?
명예는 여기서 각 계층이나 개인이 자기 신분이나 지위에서 오는 어떤 자부심, 또 남들과 좀 구별되고 인정받으려는 욕구, 야심, 뭐 이런 걸 의미해요.
약간 이기적인 동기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네, 그럴 수 있죠. 이게 때로는 이기적인 동기에서 출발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각자가 자기 역할에 충실하게 만들고 또 사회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군주정 교육은 이런 명예심을 자극하고 그걸 세련되게 표현하는 법, 예를 들어 예의범절이나 처세술, 용기와 야망을 키우는 데 초점을 맞춘다고 봤습니다.
와, 정말 흥미롭네요. 이기심처럼 보이는 명예가 오히려 군주정을 떠받드는 힘이 될 수 있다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전제정은 어떤가요? 이건 뭐 이름만 들어도 좀 부정적인 느낌이 강한데요?
네, 몽테스키외가 가장 경계했던 정부 형태입니다. 본성은 통치자 한 명이 아무런 법이나 규칙 없이 그냥 자기 마음대로 변덕스럽게 다스리는 거죠. 중간 권력 같은 견제장치는 당연히 없고요.
그럼 원리는 예측이 되는데요.
네, 그렇죠. 이 체제를 움직이는 원리는 단 하나, 공포, 피어뿐입니다. 백성들은 처벌이 두려워서 복종할 뿐이지 어떤 자발성이나 명예심 같은 건 기대할 수가 없죠.
교육도 그럼 뻔하겠네요.
맞아요. 교육 역시 마찬가지예요. 뭐 비판적 사고 같은 걸 가르치는 건 체제의 위협이 되니까 오직 복종만을 강요하거나 아예 무지한 상태로 내버려 두는 거죠.
몽테스키외는 전제정 자체가 이미 불안정하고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아주 취약한 체제라고 봤습니다.
와, 정부의 구조, 그러니까 본성과 그걸 움직이는 에너지, 원리를 이렇게 딱 연결해서 분석하니까 각 체제의 특징이 훨씬 입체적으로 다가오네요. 그럼 이 원리들이 법 집행이나 시민의 자유와는 또 어떻게 연결될까요? 몽테스키외가 말하는 자유는 우리가 그냥 내 마음대로 하는 것과는 좀 다르다고 하던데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몽테스키외에게 정치적 자유라는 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다 하는 그런 방종이 아니었어요. 그보다는 법이 허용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권리였습니다.
법의 테두리 안에서의 자유군요.
그렇죠. 법 안에서의 예측 가능성, 그리고 안전함. 그리고 이 자유의 핵심은 바로 안정감에 있다고 봤어요. 내가 법을 어기지 않는 한 국가 권력이나 다른 사람에게 부당하게 위협받지 않을 거라는 그 믿음, 이게 진짜 자유라는 거죠.
그 안정감을 보장하기 위한 구체적인 장치가 바로 그 유명한 권력 분립 이론인 거군요.
그렇습니다. 시민의 안전과 자유를 지키려면 국가 권력이 한 곳에 다 몰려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입법권, 즉 법을 만드는 권력, 그리고 집행권, 법을 집행하는 권력, 그는 여기에 사법권 일부도 포함시켰어요. 그리고 재판권, 독립된 사법권이죠. 이 권력들이 서로 나뉘어서 견제하고 균형을 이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만약 한 사람이 다 가지면?
네, 만약 한 사람이 법을 만들고 집행하고 재판까지 다 한다면 그건 그냥 공포정치로 갈 수밖에 없다고 본 거죠. 그래서 그는 당시 자신이 이상적으로 해석했던 영국 헌정을 모델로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이 권력 분립 사상은 이후에 미국 헌법을 비롯해서 현대 민주주의 국가들의 아주 기본적인 원리가 되었죠.
단순히 권력을 나눈다기보다 시민의 안전감, 즉 자유를 위한 필수 조건으로 본 거군요. 대단하네요. 그럼 형벌제도는 이런 정부 원리나 자유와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형벌 역시 정부의 원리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된다고 봤어요. 예를 들어 공포가 원리인 전제정에서는 어떻겠어요? 처벌이 아주 가혹하고 즉각적이고 또 자의적이기 쉽겠죠. 절차보다는 신속하게 공포를 주는 게 목적이니까요.
네, 상상이 가네요.
반면에 덕성이나 명예가 주요한 공화정이나 군주정에서는 시민의 생명, 안전, 명예를 보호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형사 절차가 더 신중하고 복잡해야 한다고 봤습니다. 법은 명확해야 하고요. 이게 죄형법정주의죠. 함부로 처벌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어떤 점을 특히 강조했나요?
몽테스키외는 특히 증거 없이 처벌하거나 말로 한 것만 가지고 반역죄를 적용한다거나 하는 식의 모호한 법 적용의 위험성을 아주 강하게 경고했습니다. 고문 같은 잔혹한 형벌도 당연히 비판했고요. 처벌이 무조건 세다고 범죄가 예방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처벌의 확실성이 더 중요하다고 본 측면도 있습니다.
듣고 보니 현대 사법 시스템의 어떤 적법 절차라든지 인권 보호 원칙 같은 것들이 이미 그의 생각 속에 녹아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런데 몽테스키외의 분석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정치 제도를 넘어서는 영역까지 나아갔죠. 좀 논란의 여지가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기후 같은 자연 환경 요인이 법에 영향을 미친다는 주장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몽테스키외의 이론에서 가장 독특하면서도 또 오늘날에는 좀 비판적으로 검토되는 부분이 바로 그 기후 이론이에요. 그는 기후가 사람들의 기질, 예를 들어 활력이라든지 용기, 인내심 같은 것에 영향을 미친다고 봤어요. 그리고 이게 다시 그 사회의 법과 제도, 풍습에까지 영향을 준다고 생각했죠. 예를 들면 추운 지역 사람들은 더 활기차고 자유를 사랑하는 경향이 있고 더운 지역 사람들은 좀 더 수동적이고 정념에 이끌리기 쉽다. 뭐 이런 식의 분석을 펼쳤습니다.
지금 시각에서는 상당히 좀 위험하게 들릴 수도 있는 주장인데요. 혹시 노예제에 대한 그의 좀 복합적인 태도도 이것과 관련이 있나요?
네, 관련이 있습니다. 그는 이성이나 자연법에 근거해서 노예제를 정당화하려는 논리들은 아주 강하게 비판했어요. 그건 말이 안 된다고 본 거죠.
네.
하지만 동시에 더운 기후나 전제정 같은 특정 환경 아래에서는 노예제가 발생하기 쉬운 어떤 조건이 형성될 수 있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즉, 도덕적으로는 비난하면서도 사회 현상으로서의 노예제를 기후나 정치 체제와 연결해서 분석하려고 시도한 거죠.
그렇군요. 비판은 하지만 현상으로서는 분석했다.
네, 물론 오늘날의 관점에서는 이게 인종차별적이거나 환경 결정론적인 위험성이 크다고 당연히 비판받습니다. 하지만 그의 의도는 아마도 법과 사회를 이해하기 위해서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자연적 조건까지도 고려해야 한다는 어떤 문제의식에서 출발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기후 이론 자체는 논란이 있겠지만 그가 법을 이해하기 위해서 얼마나 넓은 시야를 가지려고 노력했는지 보여주는 예 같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 모든 요소들, 뭐 기후, 법, 정부 원리, 풍습 같은 것들을 아우르는 더 판 개념을 제시했죠. 일반 정신이라는 거요.
맞습니다. 일반 정신, l'esprit général, 이게 그의 사상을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한 국민의 일반 정신이라는 건 그 사회를 지배하는 총체적인 기풍이나 성격 같은 걸 말하는데요. 이건 단순히 기후 하나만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그 사회의 법률, 정부 원리, 역사적 경험, 종교, 풍습, 상업활동 등등 수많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막 섞여서 만들어지는 결과물이라는 거죠.
그 사회만의 고유한 분위기나 문화적 DNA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딱 그런 느낌이죠.
그렇다면 법을 만드는 사람 입법자는 이 일반 정신을 반드시 고려해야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몽테스키외는 현명한 입법자라면 법을 만들거나 개혁할 때 절대 그 사회의 일반 정신을 거스르지 말고 존중해야 한다고 아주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일반 정신에 맞지 않는 법은 뿌리내리기 어렵거나 오히려 사회에 해악을 낄 수 있다고 본 거죠.
예를 들어주실 수 있나요?
예를 들어 그는 영국인들의 기질을 자유를 극도로 중시하는 것으로 분석했거든요. 근데 이건 그들의 헌법, 그가 보기에 자유를 중시하는 헌법에서 영향을 받았고 동시에 이런 기질이 다시 그들의 제도를 지탱한다고 봤어요. 그러니까 법은 이런 국민성을 고려해서 아주 신중하게 만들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함부로 바꾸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법이 단순히 추상적인 규칙 뭉치가 아니라 그 사회의 살아있는 맥락과 정신 속에서 작동해야 한다. 깊은 통찰이네요. 자, 그럼 이렇게 각 정부를 떠받치던 핵심 동력, 원리들이 약해지거나 변질되면 어떻게 될까요? 몽테스키외는 정부가 어떻게 쇠퇴하는지, 즉 원리의 부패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죠.
네, 그렇습니다. 정부의 붕괴는 뭐 외부 침략 같은 요인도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내부의 핵심 동력, 바로 그 원리가 썩어 들어갈 때 시작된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그 부패하는 양상도 정부 형태마다 좀 다르게 나타난다고 봤고요.
민주정부 때 볼까요? 덕성이 원리였는데 이게 어떻게 부패하나요? 두 가지 방향이 있다고 했죠.
네, 맞아요. 민주정은 두 가지 극단으로 치우칠 때 부패한다고 봤어요. 하나는 불평등의 정신이 만연할 때입니다. 소수가 부와 권력을 독점하고 공익을 무시하면 시민들의 덕성은 사라지고 이건 뭐 사실상 귀족정이나 과두정으로 변질되는 거죠.
그건 이해가 가네요. 다른 하나는요?
다른 하나는 반대 방향인데요. 극단적 평등의 정신이 퍼질 때입니다. 이게 좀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극단적 평등이요? 평등은 좋은 거 아닌가요?
물론 평등은 민주주의의 기본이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극단적 평등은 시민들이 모든 권위를 부정하고 각자 그냥 자기 맘대로 하려고 들고 법이나 질서 자체를 무시하는 상태를 말해요. 뭐랄까 무정부 상태, 애나키로 가는 길이죠.
아, 너무 지나친 평등이 오히려 혼란을 부른다.
그렇죠. 몽테스키외는 이런 혼란 상태는 결국 강력한 지도자, 즉 참주, tyrant의 등장을 불러와서 결국 전제정으로 귀결되기 쉽다고 경고했습니다. 평등이 너무 지나쳐도 민주주의가 망가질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통찰이죠.
와, 정말 곱씹어 볼 만한 지적이네요. 군주정의 부패는 그럼 명예가 사라질 때 일어나겠군요.
그렇습니다. 군주가 아까 말한 중간 권력, 귀족 같은 세력의 힘을 약화시키고 모든 권력을 자기한테 집중시키려고 할 때 군주정은 전제정으로 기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견제와 균형이 깨지는 거죠.
네.
가지고 사회는 부패하게 됩니다. 결국 명예 대신 공포가 지배하는 전제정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본 겁니다.
그럼 전제정은요, 이미 그 자체가 부패한 상태라고 하셨으니까 뭐 따로 부패할 것도 없는 건가요?
그렇죠. 전제정은 본성 자체가 이미 부패에 기반하기 때문에 몽테스키외는 이걸 그냥 끊임없이 불안정하고 언제든 내부 반란이나 외부 요인에 의해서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체제로 봤습니다.
공포는 결코 지속 가능한 통치 원리가 될 수 없다는 거죠.
오늘 법의 정신을 통해서 몽테스키외의 정말 깊고 넓은 생각들을 함께 따라가 봤습니다. 법을 단순히 독립된 규칙으로 본 게 아니라 정부 형태, 사회 풍습, 인간의 열정, 심지어 기후 같은 아주 다양한 요소들과 얽힌 복잡한 네트워크 속에서 파악하려고 했던 그의 접근 방식 자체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그 종합적인 시각이 대단하죠.
특히 권력 분립 이론은 250년이 넘게 지난 오늘날에도 여전히 민주주의를 지탱하는 핵심 기둥이라는 점에서 그의 통찰력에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됩니다.
몽테스키외는 법이 각 사회의 고유한 맥락, 즉 일반 정신에 맞게 아주 신중하게 조정되어야 한다는 점을 계속해서 강조했습니다. 그의 분석 대상은 물론 18세기 유럽이었지만 그가 보여준 분석의 틀, 그러니까 법과 사회의 다양한 요인들 간의 상호작용을 탐구하는 그 방식 자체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강력한 힘을 지닌다고 생각합니다.
네, 동의합니다. 여기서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몽테스키외의 시대에는 정말 상상도 못했을 기술 발전이라든지 세계화, 또 새로운 사회 문제들이 계속 등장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과연 오늘날 우리의 법과 제도는 지금 우리 사회의 이 복잡 다단한 일반 정신을 얼마나 잘 반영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에 몽테스키외가 지금 살아 돌아온다면 오늘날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는 어떤 민주주의의 위기 현상들이나 포퓰리즘의 부상, 권위주의적인 경향 같은 것들을 그가 제시했던 본성과 원리의 틀로 어떻게 분석하고 진단할까요?
아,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네, 이 질문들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몽테스키외의 지혜를 현재로 가져오는 아주 의미 있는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